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수북사거리입니다. 수북사거리 수북중학교, 유명한 식당, 카페가 있는 그곳, 그 다음에 건너편에는 대흥저수지가 있습니다. 왼쪽 편이 광주, 오른쪽 편이 담양이고요. 여기는 수북소재지입니다. 오늘은 수북소재지, 수북사거리, 수북중학교 바로 앞에 토지입니다. 수북사거리에 있는 토지인데요. 수북면 나산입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백육십육 평입니다. 오른쪽 편에 아스팔트 포장도로, 고가 부지 도로에 붙어있는 그 토지고요. 현재는 밭으로 쓰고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옆에 주택이 하나 있고 앞에 주택이 있는 수북면 나산리 외곽 쪽 제일 끝에 부분에 있는 토지입니다. 모양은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그 토지입니다. 참고로 바로 앞에 있는 주택인데요. 오래전에 몇 번 소개시켜드린 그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 단층 슬라브 주택에 주택은 삼십 평, 오른쪽에 창고 차고지에서 열네 평, 전체 면적은 건축 면적으로 사십사 평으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태양광 패널, 태양열, 난방, 전기 전부 태양으로 쓸 수 있는 그 주택입니다. 또한 뒤쪽에는 국가부지가 상당히 많이 있어서 전체 쓸 수 있는 면적이 상당히 큰 그 주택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물건하고는 바로 이웃하고 있는 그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앞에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앞에 블루베리 밭이 있는데 여기도 국가부지입니다. 수북면 나산리 외곽 쪽에 있는 백육십육 평 주택용으로 좋은 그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수북사거리 수북면 나산리 외곽 쪽에 있는 주택용 좋은 토지 백육십육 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